냉장고 뭐 여기 뭐? 준우 이거 이거? 어?
응.
뭐 먹을 건데?
응.
뭐 먹을 거야, 준우? 거기 뭐 있어? 거기 뭐 먹을 거야?
응.
뭐 먹을 건데?
응.
우유?
응.
우유? 치즈?
응.
치즈 아니야?
응.
요플레?
응.
응? 요플레?
응.
우유?
응.
뭐 어떤 거?
응.
어떤 거? 어떤 거? 여기 여기?
응.
이거 이거? 이거?
응.
뭐 뭐 뭐?
아빠
어떤 거?
아빠 아빠 아빠
거기 뭐 있어? 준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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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? 이거 아니야? 그건 뭐지? 이거?
아빠 응.
뭐 아니고.
어? 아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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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
준우 이거? 이거 이거 준우 이거 이거.
아. 아빠 아빠
그럼 뭐? 이거?
응.
이거 먹을 거야?
응.
<laughs> 가져. 안 뜨거워. 자. 어뜨? 어뜨?